출애굽기 4장 1절부터 8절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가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것을 땅에 던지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잡으니 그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또 가라사대 이는 그들로 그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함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 손에 문둥병이 발하여 눈같이 흰지라.
가라사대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손이 여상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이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둘째 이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아멘. 예, 여러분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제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본지가 너무 오래돼서 또 이렇게 예배 함께 한 우리 패친 여러분도 반갑습니다. 일일이 뵙지 못하지만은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예배 전에 페북에 제주도의 꽃 소식을 올렸습니다. 인사를 대신해서 <laughs> 제주대학교가 저 제주시에서 한라산 쪽으로 좀 올라가서 있습니다. 그 지대가 좀 높아서 보통 벚꽃이 거기 늦게 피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이 아래 동네보다 먼저 폈어요. 그래서 지금 만개했더라고요. 만개했다는 소식을 우리 형제가 전해줘서 제가 한번 갔었습니다. 가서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꽃길을 걷지 못하고 그냥 차 안에서 쭉 드라이브 스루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올렸으니 여러분 제주의 꽃 소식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제가 인사를 대신해서 꽃 소식을 올렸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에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부분에 말씀을 읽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이 있고 귀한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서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첫째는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던졌더니 뱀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무서워서 피하려고 하자 하나님께서 그 꼬리를 잡으라. 그 뱀을 잡으라 하니까 모세가 이제 꼬리를 잡았어요. 그랬더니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었더라 하는 그런 표적이고, 그것으로도 이제 모세가 앙탈을 좀 부렸죠. 그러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표적을 내가 너한테 보여주네. 이것으로 내가 나의 종된 것을 증거하리라. 그런 말씀이죠. 두 번째 표적은 네 손을 네 품에 넣어봐라. 넣었다 꺼냈더니 손이 하얗게 문둥병이 든 거예요. 끔찍하게. 끔찍하게 여길 정도로. 그래서 모세가 화들짝 놀랐겠죠. 모세가 놀란 걸 보고 여호와께서 다시 네 품에 손을 넣어봐라. 넣었다 꺼냈더니 손이 여상하게 됐습니다. 여상하게 아주. 마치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몸을 7번 잠그니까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와 같이 되었더라 하듯이 정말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었더라. 이 두 가지 표징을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하나님 종으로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는 겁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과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놀라운 어떤 현상 또는 이적 이런 것에 거하시지 않고 사실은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가 아합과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가서 동굴에 숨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막 큰 바람 소리와 막 큰 그 불이 지나가는 것과 이런 놀라운 이적 가운데 거하시지 않고 동굴 어귀에 나가서 서라. 자기 생각에 그런 굴을 벗어나서 동굴 어귀에 나가서 섰을 때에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종에게는 능력의 말씀과 복음의 말씀이 있다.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 이적은 뭐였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미죽거리고 믿음이 없어서 발을 떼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손에 무엇이 있느냐? 지팡이니이다. 이 지팡이 하나님 말씀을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나에게 지팡이가 돼서 내 길에 빛이 되고 나를 인도하고 의지하는 지팡이죠. 근데 그것을 모세 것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모세가 지금 말씀을 알긴 아는데 아직 모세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땅에 던지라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육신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입니다. 땅은 인간의 사람의 마음을 말하는데 육신의 생각을 말하고, 이 하나님 말씀이 육신의 생각으로 받아들여졌을 때는 그것은 나에게 큰 유익이 안 돼요. 오히려 그 뱀이 무서워서 피했듯이 하나님 말씀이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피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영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것을 육신적인 기준에서 받아들이면, 그렇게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면 하나님 말씀은 피하고 싶습니다. 두렵습니다. 괜히 믿었다 싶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뱀을 집으라고 그랬어요. 예, 여기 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라는 겁니다. 대번에 머리를 잡지 못해도 끄트머리라도 믿음으로 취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루아침에 무슨 만리장성처럼 뚝딱하고 세워지는 것이, 만리장성이 뚝딱하고 세워지질 않죠. 돌 하나하나 쌓아나가듯이 그렇게 되듯이 믿음도 처음에는 꼬리를 잡는 믿음입니다. 말씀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으로 믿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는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무슨 체험을 해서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간증을 하고 의지하고 자기가 막 열심히 기도를 해서 그 기도의 열기를 가지고 키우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저는 우리 제주은혜교회 성도들도 제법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도 어떤 때 보면 그냥 마치 그 썰물이 때를 만난 것처럼 싸늘하게 이렇게 믿음이 사그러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거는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꼬리라도 붙잡아야 되는데 그 말씀의 꼬리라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형제들, 믿음은 자기의 정성, 열심 이런 게 아닙니다. 기록된 말씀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가 약속이에요. 약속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결과를 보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익한 겁니다. 응? 그냥 공수표가 아닙니다. 약속입니다. 약속. 그래서 구약 신약이라고 그러잖아요. 옛 약속, 새 약속. 구약의 말씀도 전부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믿음을 가지면은 그 믿음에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이 너무 없다는 거죠. 그냥 자기 생각에 내가 믿음이 있거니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말로 어려움이 닥치고 곤고함이 오고 정말 부정적인 상황이 오고 그러면요, 다 사라져버려요. 일순간에. 자기 마음속에 꼬리라도 붙잡은 말씀이 하나도 남아있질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기 마음속을 찬찬히 들여다보세요. 내가 꼬리라도 붙잡고 있는 말씀이 있는가? 꼬리라도 붙잡은 그 말씀은 자기에게 큰 힘이 되고 큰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 모세도 겨우 꼬리를 붙잡았는데 이게 믿음으로 취했다는 거예요. 말씀은 믿음으로 취해야 됩니다. 지식으로 취한 말씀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에 그때 거듭나기 전에요, 말씀을 지식으로 많이 외웠습니다. 그때 뭐 버스 타고 학교 가고 그럴 때니까 주문에 그 내비게이터 선교회 같은 데서 나온 성경 카드 있어요. 잔뜩 놓고 다니면서 버스 줄 잡고도 외우고 밥 먹을 때도 외우고. 근데 그 말씀은 그냥 외운 거지. 그냥 알고 있는 거지. 내 육신의 생각으로 지식으로 알고 있는 거지. 내가 그 꼬리를 붙잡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수요일 날 제가 고린도 후서 말씀 나누면서 사도 바울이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그 말씀을 잠깐 드렸죠. 그 후에 제가 그 말씀, 내가 믿는 고로 말했다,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아, 이 하나님 말씀은 믿음으로 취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아니 되는구나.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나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지도 않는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특히 거듭난 후에, 진리의 복음 믿어서 거듭난 후에는 말씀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꼬리를 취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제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종은 여러분들 다 하나님 종이고 일꾼입니다. 복음의 일꾼들인데 제일 먼저 말씀을 믿음으로 취해야 됩니다. 말씀을 지식으로 또는 육신의 생각으로 대하면 그건 큰 유익이 없습니다. 특히 땅에 던지라 그랬는데 지팡이를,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다가오면요 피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믿음으로 그 꼬리를 잡았을 때 모세에게 그것은 다시 지팡이가 돼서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를 인도하고 험한 짐승들을 쫓아내는 그런 훌륭한 도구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첫 번째 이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이 표적을 백성들에게 보여주면은 내가 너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난 줄 백성들이 믿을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그렇게 말씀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네 손을 품에 넣어라. 이건 두 번째 표적인데 모세의 손을 품에 넣도록 하셨어요. 한 번 더 딱 꺼냈더니 하얗게 문둥병이 발한 거예요. 끔찍하죠. 문둥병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그거는 천형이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재해집니다.
그러니까 화들짝 놀랐겠죠. 끔찍하고. 놀래서 자기 손을 바라봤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한번 품에 넣어라. 품에 넣었다 꺼내니까 여상하여졌습니다. 여러분, 이 표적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거듭남의 비밀을 말씀하는 겁니다. 문둥병은 죄사함 받지 못한 죄인들을 계시하는 병입니다. 문둥병은 자기도 모르게 3년, 자기만 알고 3년, 남도 알게 3년, 죽어서도 3년 그렇게 간다고 그래요. 저 어렸을 때 문둥병 잘 많이 봤어요. 지독한 병입니다. 저는 정말 불치병이었었고 지금은 뭐 약이 좋아서 그걸 치료하기도 합니다만 그땐 걸렸다면 그냥 죽는 거예요. 썩어 문드러지다 죽는 거예요. 막 코도 떨어져 나가고 손마디마디 다 떨어져 나가고, 나균이라고 하는 그 leprosy 균이 이 연골들을 다 파먹어가지고 귀도 다 떨어지고 코도 없어지고 <laughs> 발가락 손가락 없어져서 조막손이 조막손. 손가락이 다 없으니까 붕대로 칭칭 감고 이렇게 그릇 이렇게 들고서 동냥하고 다니는 문둥병자들 많이 봤어요. 이 문둥병은 거듭나지 못한 자를 계시는. 그래서 거듭나지 못한 죄는 죄라고 하는 죄의 그 물려받은 유전한 그 죄의 독성이 속에 있어서 이 죄로 그 모든 것들이 다 썩어 문드러져서 끝내는 지옥 가게 돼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인데, 그래서 예수님도 그 신약성경에 문둥병을 고치신 그 말씀 많이 나오죠. 열문둥이를 한 번에 고치신 적도 있고, 이 문둥병이 깨끗이 낫는 게 바로 거듭남의 역사예요. 정말 태어날 때부터 죄덩어리로 태어나서 영적 문둥병자로 태어난 자들이 그 문둥병 때문에 그 죄가 더욱더 문드러져서 죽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을 통해서 외아들이 이 모든 죄의 인자들을, 죄와 허물들을 세례로 다 담당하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게 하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셔서 우리 대신에 우리가 죽어야 될 자리에서 대속의 제사를 드려주심으로 다 이뤘다 하기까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그 문둥병에서 완전하게 고쳐주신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깨끗함을 입으라. 문둥병자들이 주님께 나와서 주여 깨끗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자 주님께 손을 대시면서 내가 명하노니 깨끗하게 되라 하셨을 때에 순간에 깨끗하게 됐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의 문둥병이 걸려있는 우리들에게 진리의 복음으로 오셔서 그 모든 죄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물과 피로 임해서 없애놨다라고 말씀하신 그 진리의 복음이 우리 귀에 들렸을 때 우리들이 그 마음으로 그 복음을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단번에 깨끗함을 입는 겁니다. 이 문둥병이 처음에 손에 넣었다 꺼냈을 때 문둥병이 확 발했다는 것은 우리는 첫 번째 태어날 땐 문둥병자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근데 주님의 은혜로 두 번째 태어날 때, 두 번째 넣었다 뺐더니, 즉 두 번째 태어나는 게 거듭나는 거죠. 거듭날 때 우리는 죄가 전혀 없는 의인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두 번째 이적은 우리의 거듭남을 계시하는 것인데, 이 거듭남의 역사를 모세가 맛보고 거듭남의 복음을 가진 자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이 종으로 세웠는데 모세에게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과 특별히 죄를 단번에 사해준 그 죄사함의 복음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종에게 두 가지 말씀의 능력이 필요한데, 하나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필요해요. 그것은 모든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서 되는 겁니다. 의심하지 말고. 우리가 땅에 지팡이를 던졌다는 것은 자기 생각으로 의심했다는 거거든요. 육신적으로 받아들이면은 말씀은 피하고 싶습니다. 뱀처럼. 껄끄럽습니다. 근데 믿음으로 취하면 그 하나님 말씀은 나에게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항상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도 하나님 말씀으로 된 거죠. 베드로전서 말씀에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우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항상 있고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난 겁니다. 즉, 이 모세라고 하는 하나님 종에게 우리 하나님 베푸신 표징은, 우리들도 모두가 다 하나님 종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복음의 종들이에요. 우리에게 첫 번째 필요한 것은 살아있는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비록 꼬리를 잡을지라도 조금이라도 온전히 말씀을 믿길 바랍니다. 우리 제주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믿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을 믿거나 어떤 교리를 믿거나 이것이 아니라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을 믿으십시오. 약속의 말씀들을 믿으십시오. 그 말씀들이 자기에게 능력이 되고 그 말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모든 축복이 임합니다. 저는 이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특별히 제가 자주 말씀드리면 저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저도 사람인지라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저 자신도 살아가야 되지만 복음을 섬기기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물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은사도 필요하고 동역자도 필요하고 정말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 진리의 복음을 외쳐야겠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도 여전히 죄인의 기독죄인으로 남아있어서 지옥의 저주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이 두 번째 이적같이 문둥병이 깨끗이 낫는 이 진리의 복음, 마음의 모든 죄가 흰눈같이 씻어진 이 진리의 복음을 주셨는데 이것을 힘있게 전파하자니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이 마태복음 6장 33절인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맨 처음에 꼬리만 못 잡았는데 이제는 몸통 자체를 붙잡고 있습니다. 제 손의 지팡이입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 말씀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나의 지킴이가 되고 나의 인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눈에 아무 증거가 아니 보여도 저는 늘 그 말씀을 내 마음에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 말씀이 그냥 지식이나 어떤 내 육신의 생각이라면 또 이런 말 피하고 싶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근데 믿음으로 이 말씀을 취해서 믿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약속. 첫째, 말씀을 꼬리라도 붙잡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꼬리라도 붙잡고 믿음으로 취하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고 살아서 역사합니다. 둘째로는 여러분이나 저나 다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우리는 부득불 일을 하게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우리들에게 모세에게 보여주셨듯이 품에 먼저 손을 넣었다가 꺼냈더니 하얗게 문둥병이 발했는데 다시 한번 주님의 품에 우리가 손을 넣었다 뺐더니 여상하여졌더라. 우리가 부모로부터 첫 번째 태어날 땐 문둥병자로 태어났는데 우리 주님께로부터 다시 진리의 말씀을 믿어서 믿음으로 태어날 때, 즉 거듭날 때는 죄가 전혀 없는 흰눈같이 죄사함을 받은 의인들로 태어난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들이고 일꾼들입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 참 선지자가 누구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만일 어떤 선지자가 한 말에 아무 증언도 없고 효험이 없으면 그건 거짓 선지자다. 그죠? 신명기 18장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그러나 만일 그 선지자의 말에 증언과 효험이 나타나면 그가 참 선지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복음, 이 문둥병을 깨끗하게 낫게 하는 이 복음은 우리 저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종들에게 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해주면 듣는 이들은 증언과 효험이 나타납니다. 분명히 죄가 있었던 문둥병자였는데 우리가 전해준 그 진리의 복음을, 진리의 원형 복음을, 사도들이 전했던 그 복음을 들려줬을 때 그들이 이 복음 말씀을 듣고 거듭나서 너희 죄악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신 그 약속이 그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게 바로 참 선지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모세가 받았던 두 가지 증거, 이 증거의 말씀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일꾼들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꼬리라도 붙잡는 믿음을 주십사고 기도해야 마땅합니다. 그냥 지식으로 또는 육신의 생각으로 말씀을 받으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피하고 싶습니다. 모세가 그 뱀을 피하고자 했던 것처럼. 그러나 말씀을 우리 믿음으로 취해서 그것을 나의 지팡이로 삼고 의지로 삼고 나의 안내자로 삼아야 하고, 둘째로는 우리에게 이 능력의 복음, 문둥병을 단번에 낫게 하는 그 진리의 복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기억하고 여러분 남은 때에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의 종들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